혜리는 술을 안 마시기 때문에 술김에 에스엔에스에 뭘 올린다거나 뭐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었겠네.
맞아.
술김에는 한 번도.
그냥 다 맨정신에.
맨정신 하는 거 되게 재밌네.
혹시 모르니까 재밌네는 좀 삼가해주는 게 괜찮나?
네.
재밌을 때만 재밌다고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재미가 없어가지고.
아, 그래요? 그럼 유, 유쾌하네 이런 걸로 해. 유-
아, 네네네.
진짜 재밌을 때만.
네네.
그런 일이 생기고 기획사 대표님이 뭐 전화를 하시거나 이럴 거 아니에요. 전화해서 뭐라고 하세요?
혼났는지 안 혼났는지.
뭐, 예, 그러니까 너 혜리야 뭐 하는 거니 뭐 이런 거라든지
때에 따라서 다른 것 같긴 한데 어떤 때요?
뭐 재밌는 일 있을 때.
그게 재밌었을 때요. 나 되게 재밌는 일 있었을 때.
아이고 참.
몇 살이세요?
왜요?
되게 눈치 없어 보여요.
내가